보스턴 테리어 강아지의 모든 것. 보스턴 테리어는 사람을 좋아하고 활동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은 크기와 짧은 털은 보스턴 테리어를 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강아지는 훈련을 좋아하며 재미있고 재주가 있습니다. 이들은 충실하고 애정이 많은 반려견으로 가족에게 사랑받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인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고집센 경향이 있습니다. 보스턴 테리어 강아지는 대개 건강하며 평균적으로 11년에서 15년 정도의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허리디스크와 호흡 문제와 같은 일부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은 보스턴 테리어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보스턴 테리어는 짧은 털을 가지고 있어 털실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도 알러지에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의 목욕이 필요하지만 특별한 미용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귀가 깊이 파인 것이 일반적이며 귀 청소가 중요합니다. 보스턴 테리어는 인기 있는 반려견으로서 시골이나 도시 모두에서 훌륭한 가정견으로 적합합니다. 이들은 활발한 생활을 선호하며 장시간 홀로 있으면 지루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한 운동과 자극적인 활동으로 보스턴 테리어는 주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